환경공학과에서 탐구 주제가 중요한 이유는 이 학문이 단순히 오염을 줄이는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지구 환경을 지키고 인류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가능하게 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환경공학은 대기, 수질, 토양, 폐기물, 기후변화까지 아우르는 종합 학문으로 과학적 원리와 공학적 응용을 모두 요구합니다. 따라서 고등학교 시절 어떤 과목을 선택하고 어떤 탐구 활동을 수행했는지는 대학에서의 학문적 성장뿐 아니라 미래의 환경 문제 해결 능력과 직결됩니다. 첫 번째 탐구 질문은 대기오염은 어떤 원리로 발생하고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입니다. 화학과 생명과학 과목을 통해 오염 물질의 발생과 반응을 이해하고 촉매 장치를 통한 정화 원리를 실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질 오염은 어떤 과정을 통해 정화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화학과 물질 과목을 통해 미생물에 의한 정화 과정을 탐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폐기물은 어떻게 자원으로 재활용될 수 있을까라는 주제입니다. 화학과 생태 과목을 활용해 폐기물의 에너지 전환 과정을 실험하며 순환 경제 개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토양 오염은 어떻게 발생하고 회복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지구과학과 생명과학 과목을 통해 오염 토양의 정화 과정을 실험하며 환경 보전의 필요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기후변화는 어떤 방식으로 환경에 영향을 줄까라는 주제입니다. 지구과학과 기후 관련 과목을 통해 온실가스 농도와 기온 변화의 상관관계를 데이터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환경 데이터는 어떻게 수집되고 활용될까라는 질문입니다. 정보 과목과 통계를 활용해 대기질 예측 모델을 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플라스틱 오염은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라는 주제입니다. 화학과 생태 과목을 연결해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조건별 분해 속도를 실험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대기 중 미세먼지는 어디서 발생할까라는 질문입니다. 지구과학과 화학 과목을 통해 발생원별 미세먼지 성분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재생에너지는 환경 문제 해결에 어떤 기여를 할까라는 주제입니다. 물리학과 화학 과목을 통해 태양광, 풍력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환경정책은 과학적 근거와 어떻게 연결될까라는 질문입니다. 사회문제 탐구와 융합과학 과목을 통해 환경 규제와 산업활동의 균형을 사례조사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열 가지 탐구 주제는 고등학교 과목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학은 오염 발생과 정화 과정을 이해하게 하고 생명과학은 미생물 정화와 생태계 보전 원리를 알려줍니다. 지구과학은 기후변화와 대기, 토양 문제를 다루는데 필수적이고 수학과 통계, 정보 과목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환경 문제를 예측하고 해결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또한 사회문제 탐구와 기후 관련 과목은 환경공학이 단순한 기술적 해법을 넘어 사회와 정책과도 긴밀히 연결된다는 점을 깨닫게 합니다.
탐구 보고서를 작성할 때는 문제 제기, 탐구 방법, 결과, 해석, 그리고 개선 방향까지 포함해야 학문적 깊이를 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조언은 환경공학에서는 작은 실험이라도 의미가 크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수질 정화 실험이나 대기 데이터 분석 같은 활동도 정밀하게 기록하고 해석한다면 그것이 곧 대학에서 배우게 될 수질공학, 대기공학, 폐기물 처리공학, 기후변화 공학 같은 심화 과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의 탐구 경험이 쌓여 미래에는 환경 문제 해결의 최전선에서 활약하는 환경공학도로 성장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